이거 방패 들어야 되겠다.
아, 가야지.
건물도 들고 먹겠다, 이거.
어디로 가? 어디, 어디, 불치 어디로 갑니까?
지금 불치가 가는
아,
동선, 동선, 동선.
아니야, 필요 없어. 불치가 가는 대로 따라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로 안 해, 말로 안 해.
여기 사이온 Q 조심, 근데. 많이 위험해.
우리 불치 말로 안 해.
요즘 말을, 말을 안 해, 그냥.
말을 안 해.
말이, 말이 안 돼, 그냥. 자, 출발. 와드를 왜 봐?
아.
내가 안 박았다. 아, 뭐야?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보인가.
오, 씨부랄.
그러니까.
야, 혼내, 혼내, 혼내. 혼내, 혼내. 쫓아가, 쫓아가. 이거 참지 마, 참지 마.
기다려봐, 기다려봐. 돈! 돈 좀 더라, 이 자식들아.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참아, 참아, 참아.
아, 아씨, 걸렸네, 이거.
개망했노.
죽여, 죽여, 죽여.
야, 싸워!
싸워, 싸워.
그 와중에 텔 뭐야?
야, 이거, 노점아, 노플, 야스오.
나 보고 있거든, 일단.
야스오 노점아, 노플.
아! 아, 씨발, 병불, 아!
아!
아, 이게 누가 가자 그랬어.
나이스!
아!
아.
피해주지 못하고.
죽인다, 나는 그냥. 다 죽여, 얘네.
가서 그대로, 그대로 grab, 그대로 grab go.
이거, 이거 뭔 조합이지?
Go, go, go.
일단 블라디 노플. 일단 블라디 노플.
오케이, 오케이. 럭스, 럭스도 아마 노플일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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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대로, 그대로 땡겨. 그냥, 그냥 바로 땡겨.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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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참지 마, 참지 마, 참지 마.
이 새끼, 이 새끼야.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이거.
너무 건방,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아, 좋아. 뭔가 모르겠지만 잘하고 있나 봐.
탑솔킬.
오케이, nice, nice, nice!
와, 솔킬,
좋아.
Nice, nice!
와, 탑, 탑 솔킬, 확인, 탑 솔킬 확인.
탑은, 탑은 이겨, 탑은 이겨.
오케이, 오케이.
탑 솔킬 확인이야, 일단.
이기는 거 확인했어, 확인했어.
솔킬인 거 확인했다.
으, somebody, somebody 누구, 누구 한 명 help me.
나 이로 텔, 위로 텔, 위에 텔, 위에 텔.
도망갈게. 어, 내가 더 빨라.
가는 중.
점멸이 없어서 그렇지. 내가 더 빨라. 아, 쌍거포 있다, 쌍거포.
한 번 봐준다, 한 번 봐준다, 한 번 봐준다. 형, go go.
나이스! 또 피해주고, 그렇지.
나이스!
아, 쌍거포.
아이고, 라인 너무 쌓였는데?
블라디 같은 거. 이게, 구십이 비원딜 들고 와가지고, 이거.
이거 쟤, 쟤네 들어오면은 바로.
피해주고, 라인 안 맞는다니까.
야, 근데 미니언 너무 많은데?
예, 저 그래서 보고 있긴 한데, 어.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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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나 미니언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진다, 니 진다, 진다.
어, 그렇지.
우리 top 완전 top 개 부시고 있네, 그냥.
당연하지. 석빈이야, 석빈이.
탑솔킬, 나이스.
아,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탑캐리어.
내가 아는 리븐 중에 제일 잘해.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어, 아니야.
야, 뒤에 누구 있다!
어, 뭐야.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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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누구? 안 죽어, 안 죽어. 나 힐 있어. 걱정하지 마.
가는 중이긴 해. 뛰어가고 있어, 뛰어가고 있어, 뛰어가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좀 가자, 나 그러면.
아,
이거 끌어, 끌어, 끌어! 땡겨, 뛰어, 뛰어!
뭐야, 이거.
나 못 가. 텔 없어, 텔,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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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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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타고난, 타고난. 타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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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난. 그렇지.
아우, 씨.
다 노플, 다, 다 노플이야, 다 노플.
미드 계속 다 미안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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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내 거야, 이거. 그러니까, 맨날 피곤하다 그러지.
이제 안 죽나 보다, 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여기, 여기! 누구?
위에, 한다고 위에! 죽여, 죽여, 가, 가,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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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에이.
아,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 쏘리, 무리했다, 무리했다. 나 이거 정말 오지마.
오케이.
어휴, 플래시 다 죽었대, 그냥. 라인도 못 이기고.
아니, 내가 더 잘했어.
로밍도 못하네, 이 지열.
너
그거 안 되는데? 되네.
나는 무조건 이겨.
아닌데. 밑으로 오지? 피해주고. 일단,
안 놓쳐.
야, 좋아, 제압킬.
나이스! 나,
저 새끼 크건만 가.
그거 모았나? 그거 봤다, 그거 봤다.
왜 이렇게 빠르냐,
나, 나 뒤에서 뛰어가고 있긴 하거든? 어, 이쪽으로 와, 이쪽, 이쪽으로 와.
네.
그 먼저 잡자, 그 먼저.
잘한다.
아, 육렙 왜 안 되노? 아이씨.
야, 죽일 수 있거든, 이거? 아니, 아니, 가지, 아, 가지 마자, 가지 마자, 가지 마자.
나 궁이 없어서 천천히 그냥
그냥 이거 정리하자. 정리, 정리.
이제 궁 왔어, 이제 궁 왔어. 이제 궁 왔어.
오케이, 오케이. 공 왔으면 나, 나 호응 가능해, 호응 가능해.
또 간다.
아, 예.
또 간다.
나 브레스 맞춰놨거든?
필요 없는데, 아.
나이스! 그거야, 그거만 노려.
오.
차라리. 나이스. 도망쳐. 나이스!
땡겨, 좀.
싸워! 아우, 오, 미쳤, 됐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오, nice!
맞지?
나이스! 야, 나 오줌 쌌어. 가는 중이긴 한데. 니 각 있으면 가능해. 난 브레스 맞춰놨다? 안 놓쳐! Nice!
까비, 타, 까비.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땡겨, 땡겨, 땡겨.
에이.
지금 땡겨.
땡겨, 그냥. 그냥 럭스 땡겨, 뭐해? 이 새끼야, 럭스 땡기라고, 그냥.
이 새끼들 풀이 왜 이렇게 많아?
도망가! 야, 미드 좀 밀어봐, 빨리 가서. 야수 미친놈이야, 이거.
오케이.
야수가 집에 안 가잖아.
나 와, 나 준비돼, 준비돼, 준비돼 있어.
땡겨, 땡겨, 이! 나이스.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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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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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아, 그분한테 죽었어, 그분한테 죽었어.
너무 세, 저 새끼들.
Go go, go go, 한동안 go go 쫄지마, 한동안 쫄지마.
오케이.
하나 돌지 마, 고! 지금이야!
나이스, 죽여놨어.
그렇지!
나이스.
죽여! 라이다, 라이다.
어디 건방지게. 너무 건방져.
도망가, 도망가.
아!
아이씨, 먹어주지.
탑솔 킬 가, 나이스. 탑솔 킬. 봐라, 구경해라, 구경.
나는 구경, 구경 열심히 하는 편이야.
아, 럭스 개, 개 미친놈 저거. 야, 새끼야!
Hello.
하이로.
됐어, 난 금방.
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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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와.
꿈이야.
잠깐만.
알로!
거기 있지롱.
<laughs>
알로!
아, 죽었다, 이거.
아!
그냥 바로 가면 돼. 뭘 얼룩덜룩 그냥 가.
아, 바로 가? 안 참냐, 니는?
아니, 그래도 좋다, 아시네.
몰카를 뽑고 와, 뽑고 오면 되잖아. 왜 와서 뽑아, 자꾸. 아니, 공사기 전에 뽑고 오면 되는데 왜 자꾸 와서 빨리 뽑는 거야?
야, 라인 밀고 부셔버릴까, 이거? 그냥 부셔버릴까?
죽여. 아, 필요 부셔, 그냥. 걔 부셔버려, 그냥.
<laughs>
아, 안, 안 참아,
죽여, 죽여놔, 그냥.
미아요.
안 참아, 나는 안 참아.
죽여놔, 그냥 빨리 죽여놔. 나, 그, 그 죽여놓으면 얼마 나오니까 빨리 죽여놔.
미아요.
오케이, 오케이, 부셔놓는다, 부셔놓는다.
야!
브레스 한 대 맞춰주고, 안 맞춰주고, Dive go, dive go.
Dive, dive. Dive, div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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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이브, 안 다이브.
아니야, 나 이거 아니야! 아니야! 성빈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풀 빠지고, 나이, nice, nice, nice.
너 살았냐, 혹시? 아, 못 깰 못 깨겠네, 이거.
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살았다, 씨.
나이스! 와, 불치 희생 못 졌다.
와, 상민이 형 고생했다.
희생 진짜 못 졌다.
야, 서포터 맞네.
진짜 서포터다, 이거는.
아, 사이언 올 줄 몰랐네.
Go go go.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뭐야! 리븐, 리븐 뭐야!
예.
리븐 뭐야!
니 도와주려고.
아니, 니네 뭐해, 미친놈들아.
리븐 뭐야!
아, 성비 씨름 내가 준 게 뭐가 되노?
<laughs> 홈플러스 다이.
그니까.
그니까,
야, 여기 와드였는데? 걸렸는데, 이미?
아, 걸렸는데, 쟤네 안 보는 것 같은데, 맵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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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준비돼 있음, 준비돼 있음, go go. 가자. 이미 죽였어, 그거 때리기 전에. 뭘 때리고 있어. 아!
야, 안 간다, 그러면.
아!
어, 뭐야, 잘러.
파란, 파란 카드?
하나, 카드.
어, 야, 텔 뺐다, 가자.
아, 우리 bottom도 다 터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어, 그래.
야, 준비돼 있거든? 준비돼 있거든? 저 새끼들 건방, 선 넘으면 바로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조졌다.
놀랬다, 진짜.
진짜 너보다 잘한다. 야.
근데 다 짜치네.
<laughs>
뭐야, 몰라, 안 되는 렐라 죽었네.
아, 뭐하노? 팀을 뭘 가야 돼.
야, 우리 킬, 킬 밀리는데, 지금?
당연히 밀리지.
킬 밀리지.
얘다, 이렇게 뒤졌어.
왜 밀렸노?
이거, 이거 그냥 벌레야,
탑정글 빼고 다 망했잖아.
아.
그냥.
뭔 용이야.
어, 용, 용, 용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네, 야쏘가 먼저 왔어요.
야, 이제야 가자. 저거 혼내주자.
이 새끼가 내 레드 뺏으라고 왔네, 이거. 개새끼.
야소 너무 건방지다. 야소 너무, 야건, 야건방.
아, 테론이다.
이렇게, 이렇게 확인했어.
사이온 top.
이미 죽였어, 이 개.
뭐야, 이 새끼. 야수 빠.
야, 용, 용, 용.
그분?
그래, 바로 용이야. 아, 까비.
응, 뺏겼어.
아, 이거 갔다 왔나? 이걸, 이걸, 이걸 그렇다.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얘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top이야, top.
이건, 한 입만! 그렇지!
나이스. 바론, 바론, 바론 가자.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바론, 바로, 바론. 나이스.
top kill.
와, 미친 애들. 왜 이렇게 세, 이거?
아, 까베.
진짜 존나 할 게 없네, 이거. 뭐야, 이거, 미친다.
이거, 야, 다 걸렸는데, 미드.
아, 사망.
아, 이거 bottom 민다, bottom, bottom 민다, 이거.
밀어, 미, 니 밀어라, 니 밀어. 우리 여기 바로 먹고 있으니까 막을 수 있을 거야.
이거 범법이 안 던져, 블라디한테.
보였어. 야, 알,
뭔 소리야, 여기 있어, 블라디.
야, 알,
거의 둘 이상 없어지면 콜 좀 해줘.
우린 범팝 이렇게 오래 이거.
여기 다섯 다, 이거 다, 다 있어. 없어지면 얘기할게.
아, 영마.
야소, 야소 가는 거 같고, 아직 네 명 있어, 네 명 있어.
아니야.
아직, 야, 거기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야, 야소 집 간다, 야소 집 간다.
또 간다.
야, 두 명 안 보여, 두 명 안 보여.
가는 중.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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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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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끊어, 집 끊어야 돼, 집 끊어야 돼, 집 끊어야 돼, 집 끊어야 돼.
나, 네 명 있다, 여기 네 명 있어. 야소밖에 없어, 야소밖에 없어, 그쪽에.
집 끊어야 돼, 집 끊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건방져, 뭐야, 죽여, 이거. 죽여, 나 존나 세, 지금. 개새끼, 개새끼들 일로 와.
야, 죽여.
일로 와, 개새끼. 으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이씨. 피해주지 못해주지 않고.
야, 약 올리고 도망가고.
뭐야, 트페, 트페 그쪽에 있음?
어디? 이건 뭐야?
트페.
아, 벌레.
용 삼십 초거든? 이거 용에서 부셔버리자, 다, 그냥.
파이팅 여기 안 되잖아.
나 그럼 bottom 쪽 갈게.
용, 미드 쪽이거든? 어, 어, 던졌다. 이 새끼, 이 새끼 던졌다, 던졌다.
피해주고, 안 맞아, 이 자식아.
던졌다.
어, 죽여, 이거, 이씨.
이미 죽어있어, 이미 죽어있어. 이거 시체 놀아주지 말고, 오케이, 시체 죽여주자.
아,
가는 중.
돈 뜯어, 돈 뜯어, 돈 뜯어, 돈 뜯어야 돼, 이거.
오케이.
어, mid, mid.
어, 좋았다.
까비.
아니,
블라디, 블라디 포커싱, 블라디 포커싱, 블라디 포커싱! 포커싱, 블라디 포커싱! 테로 나갔다 저 벌레가 저거 죽을라. 아, 네, 존나 아파, 미쳤어, 이거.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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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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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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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너까지 주면 안 돼, 버려!
난, 난 잘 버려.
해버려, 그냥. 이건 다.
야, 나 bottom 밀 테니까 전부 다 top 쪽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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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 미친 새끼 누구야, 저거, 씨.
나한테 죽, 나한테 죽는 걸 봐야 될 거야.
이 새끼가 미쳤나, 이거. 피해주고. 찌찌찌찌. 안 맞지, 자식아. 봐봐.
야, top라인 만들어놨거든?
오케이.
와! 와, 미쳤다. 이거 왜 이렇게 세, 씨발! 미드, 씨발, 미드 차이 봐!
자,
야, 근데 니, 니 bottom 가야 되는데?
아, 왜 무서워?
바론 갖고 와야 되는데?
아니, 씨발 새끼, 예, 씨발.
잠깐만.
아, 또 지나간다, 이 새끼. 이거 도망가! 너 도망가야 돼! 어휴, 저 미친 새끼 저거.
야, 가, 가볼래? 트페, 트페.
야, 씨발, 그거 안 돼, 도망가, 빨리!
트페, 트페 go, 트페 go!
가. 사이어 노궁.
쉬바나 다 이기거든?
가는 중. Nice, mid, mid, mid 밀어, 미드 밀어!
자,
사이온 날아온다잉.
야, 날아오면 그냥 죽여.
사이어 노궁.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밀고 먹는 게 낫지 않아?
끝낼 수 있겠다.
끝낼까, 게임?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그냥 이거.
끝내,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럭스 나왔다, 럭스. 포탑, 포탑에 집중해, 포탑에! 포탑에 집중해, 빨리! 포탑에 집중해, 이게 새끼들아!
와, 알리 계속 거네.
뿌이! 지지.
아, 이겼다.
제제, 제제.
이걸 이기냐. 아이씨.
아, 미친, 미친 게임이다, 이거.
이걸 이기냐, 씨.